애기야 김치.
아,
풀 아니고 온천.
약 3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왜 이렇게 많이 나?
그치?
어, 바닥에서
약
오,
하는
400m 앞
진짜 대박이다.
거 봐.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
오, 대박이다. 화산 맞네.
아니야마. 어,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어떻게 무슨
카페, 오. 어, 오니야마 여기다.
여기야?
오니야마 호텔, 어, 여기다.
나가지고. 누가 물이 사갔대. 진짜 물이 샀는데. 이것도 하지 말라고.
끝났어.
됐다. 뭐야? 뭐야? 똥.
어, 예나야 넘어져, 넘어져.
안녕, 우리 여기 갇혔어.
우와, 바다다, 바다.
안녕. 어디? 어디? 저기.
어, 저기 멀리 바다 보이지?
아, 여기. 아니야, 하지 마. 엄마 아빠 들어오지 마. 우리가 열심히 해준 건데.
와,
어.
온천이 바로 앞에.
와, 여기 앞에 뭐야?
엄마 아빠
어, 나오세요.
지금만 안 돼.
먼지가 많은가 봐.
음.
아빠 쉬어. 하말래. 하말래. 우리가 열심히 만든 건데. 내 마법봉 찾아줘요.
냅둬, 여기도.
내 마법봉. 내 마법봉.
저기 앉아.
물.
이거 자도 되지.
있지 않을까 근데 방에? 가자.
나 의자에 앉아. 아니 방금 너가 세 번 앉았잖아.
그래, 그냥 고양.
그냥 말고 보라.
보라 색깔? 그래? 보라 색깔이랑 옷도 뭐, 응.
그리고 옷을 옷.
어, 옷 뭐 할까? 잠깐만. 네. 어, 그거 입으면 되겠다. 흰 색깔 입을 거야?
응.
이거?
응.
그래? 검은 색깔 있는데 왜?
응. 배꼽.
<laughs> 나중에 엄마랑 여기 오자.
응.
목욕하러 오자.
응. 너무 깊을 것 같은데.
너무 이쁠 것 같아? 거기 아니야.
여기 엄마 만나봐.
근데 이거 안 깔아줬는데?
아.
애기야 김치. 애기야 김치.
엄마야, 아까 전에 너가 엘리베이터 의자 앉으니까 나도 앉아야. 밥 다 먹고 내가 앉아야 된다. 엘리베이터 의자. 알겠어. 응? 알겠어. 응? 알겠어. 응. 고기 정말 맛있어. 아빠 이거 고기야?
응? 생선.
생선 맛있어.
물고기. 맛있어?
알겠어.
먹어, 먹어.
난 생선 어디? 아, 여기 있다.
계란은?
아빠 나 고기 더 만져.
응?
너무.
다 먹고?
다 먹고 얘기해. 엄마 맛있다. 엄마. 아빠, 김은 미역으로 만든 거야.
응?
미역을 이렇게 가로 잘라서 물 대기 그래가지고 그걸 네모나게 잘라가지고 말려가지고 이 김이 되는 거야.
음.
그리고 설탕도 조금 넣고.
음.
그래야 너무 맛있어, 김이.
음.
우리 차차차 초초도 비도 에너지.
パスタね。
あ、はい、こっち。
これね、ここで持ってきますね。
아빠가 줄게, 아빠가 줄게.
ドリンク
はいはい、ドリンク、飲み物はコーラ一つと、これクリームソーダはメロンソーダですか？
コーラと
あ、はい、これ一つです。
メロンです。今、後でいい。
あ、後で、はい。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말고.
아니야, 하나 씹어서 봐.
사진도 못 찍었네.
근데 아니 수저를 안 주시나? 요게 다인가?
응? 물어볼게. 응.
어, 아니 이거 이거.
어.
내가 아빠가 줄게.